안녕하세요, 초보택시입니다. 사실상 첫눈이 옵니다. 자, 이제 밤에 운행하시는 분들은 특히 조심하십시오. 낮에도 영하라서 바닥에 얼어있는 곳들이 있습니다. 다들 조심하십시오. 별일 없이 올 겨울을 보냅시다. 자, 일 터미널 택시 대기장을 오늘도 들어갔습니다. 몇 시간 만에 어디로 갔을까요? 그리고 시간당 매출은 어떨까요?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이제 조금은 자리 잡고 기사님도 웬만큼 이제 얘기들을 다 듣고 들어갈 분들 들어가고 안 들어갈 분들 안 들어가고 그냥 나가시거나 이터로 가시거나 뭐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확실하게 초반보다는 들어오시는 택시의 대수가 조금은 내려간 것 같기도 한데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거 얘기 드리고, 그 다음 확실하게 우버가 가맹이 많이 뜬다. 저뿐만 아니라 다른 분도 댓글에 최근 요 며칠은 계속 가맹콜이 뜨고 있습니다 라고 얘기해 주셔서 그 우버에서 등급 바꾸거나 그런 부분들도 좀 얘기해 볼까 합니다. 일단 자, 오늘 오전에 아홉 시 삼십 분에 입차를 했습니다. 일 터미널입니다. 그런데 그때 왜 들어갔냐면 사실은 <laughs> 뭐 이런 오전에 쭉 운행하고 있는데 일 터에 택시 숫자가 너무 적은 거예요. 그때 제가 봤을 때 백이십삼 대 정도까지 봤습니다. 그 이전도 훨씬 뭐 그랬겠지만 그때는 이제 출근 일을 해야 되니까 하다가 이제 어? 여덟 시, 아홉 시 정도 돼가는데 그래도 백이십 대 정도길래 굉장히 적죠. 그래서 야, 이 정도면 들어가도 되겠다 싶어서 백이십삼 대인가 일곱 대인가 그때 들어갔습니다. 아홉 시 삼십 분 정도였습니다. 그리고 들어가고 나서 한 1시간에서 한 시간 반 지나니까 출근 끝난 기사님들이 다 들어오셔서 그때는 한 뭐 이백 대 초반. 그래서 지금 보니까 평일 낮 기준으로 한 이백삼십에서 이백오십 대 정도가 중형이 있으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제가 승차대까지, 자, 대기장에서 승차대까지 올라간 시간이 한 시 삼십육 분입니다. 자, 그러면 출차까지 몇 시간 걸렸냐면 약 네 시간 정도가 걸렸네요. 그리고 그 대기장에 있으면서 단거리를 두 번 했습니다. 세 번까지는 애매한 것 같아요. 제가 중간에 뭐 다른 것도 조금 했긴 하지만 세 번까지 단거리를 하기에는 시간이 애매하고, 그 두 번 하니까 제 번호는 지나갔어요. 제가 천백칠십 몇 번인가? 어, 천, 네. 여튼 제 번호가 한 이십 번 지나간 상태에서 제가 들어오자마자 일 번이 되어서 바로 나간 형태거든요. 그래서 네, 단거리는 한 세 번까지는 조금 그렇다. 두 번 정도. 네, 그 다음 두 시 이십 분에 이제 손님을 내려드렸습니다. 위치는 서울의 갈현동입니다. 그래서 사실 여기는 거의 뭐 가장 빠르게 손님을 내려드릴 수 있는 곳이죠. 끝까지 직진해서 바로 저기 네, 뒤로 해서 내려가면서 손님 내려드리면 끝이니까. 그래서 하차하고 약 사만 원대 뭐 얼마가 나왔겠죠. 자, 그러면 지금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오늘은 단거리까지 두 번을 했잖아요. 그러면 그 금액까지 해서 요 일터를 이용하고 손님을 내려드리기까지 시간과 비용이 어느 정도냐. 자, 출차까지, 제가 나가는 출차까지 네 시간이 걸렸고, 근데 이게 백이십칠 대 정도 있는 상태에서 네 시간이 걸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게 참 좀 지금 애매한 상황이 오히려 생각보다 너무 늦어지고 있어요. 나가는 시간이. 이게 상관없이 무조건 들어오는 기사님들이 꽤나 계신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분명히 주-, 조건이 좋아진 게 아닌데 음, 뭔가 시간이 애매하다. 예전 같으면 한 다섯 시간이죠. 서울 기준 다섯 시간에서 다섯 시간 초반. 근데 지금 그거보다 한 1시간 일찍 가는데 정작 인천 경기 다 통폐합이 된 거니까 이게 지금 시간이 빨라진 게 맞나? 라는 의문까지 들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이게 오히려 빨리 나갈 때는 굉장히 빨리 나갑니다. 근데 일반적인 낮 시간에는 생각보다 효율이 굉장히 적구나. 네, 그래서 오히려 첫날보다 지금 더 늦어졌어요. 첫날에 세 시간 십 분, 이십 분 그 정도 걸렸는데 지금 거의 네 시간이 걸렸으니까. 자, 그 다음에 손님 내리기까지 네 시간 오십 분이 걸렸고, 그리고 가장 가까운 운행할 수 있는 곳이라고 하면 이제 김공을 갔습니다. 그 김공을 도착하니까 다섯 시 한 이십 분, 다섯 시간 이십 분 정도가 걸린 거죠. 그러면 자, 입차하기부터 시작해서 손님 내리고 다시 운행이 시작 가능한 곳까지 도착한 게 다섯 시간 이십 분이고, 자, 단거리 두 번을 한 게 그나마 조금 매출을 올려준 거예요. 이만 얼마. 그 만 사천 원 한 번 나왔고, 그 다음에 만 원 정도인가? 한 번 나왔습니다. 그래서 전체, 자, 갈현동 간 손님, 그 다음 단거리 두 번 해서 칠만 얼마 정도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걸 다 하면 다시 운행 하-, 시작 가능한 시점까지 약 시간당 만 천 원이 나왔어요. 확실하게, 아, 이게 예전에도 공항 대기장은 돈이 안 되었지만 지금은 돈이 더 안 된다. <laughs> 왜 이렇지? 이상하네. 자, 그래서 오늘은 또 문제가 뭐냐면, 원래 이제 우리가 대기장을 쓰는 게 서울 기사님들 같은 경우에는 푹 쉬다가 뭐 최악의 김포공항을 가더라도 그래도 서울을 들어가니까 사실 푹 쉬고 그 다음 매출 기본 빵은 그래도 좀 해주고 그 다음 일 시작. 자, 이 개념이었는데 지금 이거는 네, 시간당 매출이 그나마 단거리를 두 번 뛰어야 만 천 원이 돼요. 자, 그러면 단거리 두 번 안 뛰면 지금 얼마냐? 칠천팔백 원에서 팔천 원이 나온 거예요. 시간당. 그래서 아, 이게 뭔가 효율이 낮다. 자, 더 문제는 뭐냐 하면 지금 여기 한번 보시면, 자, 이거 다 안내 보셨죠? 자, 이십육 년 일월 십사일 이제 한 달 조금 더 남았죠. 그 일월 십, 내년 일월 십사일부터 아시아나도 다 이 터로 옮깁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일 터에 아시아나까지, 아시아나가 지금 대한항공 빠지고 가장 큰 건데 아시아나까지 빠져버리면 사실은 저비, 저비용 항공사랑 그다음 중국권 항공사 그 외에 뭐 이렇게 해서 굉장히 적어져요. 그러면 지금도 보십시오. 오늘 네 시간이 걸렸는데 아시아나까지 빠져버리면 도대체 일 터미널은 시간이 얼마가 걸린다는 걸까요?
네 시간 반에서 다섯 시간이 걸릴 수, 수가 있는데, 문제는 그렇게 하면 거의, 어, 중간에 단거리를 계속 하지 않으면 거의 시간당 매출이 팔천 원. 이게 저번에 며칠 전에 했을 때도 역시나 비슷하게 그때는 단거리를 안 했죠. 그러니까 시간당 매출이 팔천오백 원인가 그 정도가 나왔거든요. 거의 팔천 원 초중반을 수렴하는. 물론 운 좋아서 저기 이제 경기도 반대편까지 가면 조금 더 올라가면서 한 만 천 원, 만 이천 원까지 나올 수도 있겠지만, 일반적으로 그냥, 어, 일 터미널의 대기는 한 팔천 원 중후반 나와버린다. 단거리를 안 하면. 근데 문제는 그거죠. 우리가 쉬고 한번 장타 한번 한다. 자, 이 개념인데 단거리를 하면 쉬질 못하죠. 계속 대기하고 앞으로 차 붙이고 그다음 또 나가서 단거리 뛰고 다시 들어오고 막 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쉬는 것도 이제 못하는 거야. 쉬어버리면 팔, 구천 원이 나오고, 쉬지 않고 계속 돌면 그래봤자 한 만 천 원, 만 이천 원이 나오고. 그래서 야, 이게 대기장이. <laughs> 근데 지금 아시아나가 있거든요. 문제는 이제 내년 초에 아시아나까지 옮겨버리면 이거보다 더 나빠진다는 거예요. 이거보다 더 나쁠 수 있나? 라고 생각이 드는데 더 나빠진다는 거죠. 그래서 아, 이게 항공사가 결국은 그 인공이 이 터미널로 기사님들을 적극적으로 옮기는 게 목적이고 확실하게 그건 성공을 하겠구나. 진짜 좀 애매한 기사님들만 일 터를 남을 것 같고, 서울 가는 기사님들은 그냥 이 터를 가고 이 터가 그냥 예전에 일 터처럼 되는 것 같아요. 지금 아시아나 대한항공까지 다 이 터에 안착하면 사실상 그냥 이 터가 뭐 조금은 차이가 있을 수도 있겠지만 예전에 일, 일 터미널의 형태가 되는 거죠. 대체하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상 그냥 어, 임무교대를 하는 성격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터에서 그냥 서울 뽑고 가는 게 그냥 일반적입니다. 당연한 거고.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이 터는 서울 기사님들만 서울을 뽑는 게 아니고 경기 인천 기사님들도 서울을 뽑다 보니까 그건 좀 애매한 거죠. 서울 기사님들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예전보다 좀 더 늦게 가지 않냐. 그래서 지금 제가 또 뭘 실험해 보려면, 그러면 이제 이 상황에서 이 터를 뽑으면 이 터에서 서울을 뽑으면, 뽑으면 어느 시간 만에 나가는지 그걸 한번 실험을 해볼게요. 그래서 확실하게 일 터는 아, 매력이 낮아졌다라는 것이고, 자, 그 다음 그거 요것도 다들 비슷하게 느끼고 있는 건데, 지금 그 대기장을 돌잖아요. 자, 그러면 여기 보시면 제가 백이십칠 대일 때 들어갔거든요. 근데 그 대기장을 돌 때 차가 몇 대가 있었냐라는 겁니다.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홉 시 이십이 분이죠. 제가 들어가는 그 시점에 지금 중형 택시가 백이십오 대 있어요. 근데 이 터미널에 서울이 칠십 대가 있어요. 참 이게 뭔가 <laughs> 지금 애매하고, 그 다음 우버에서 보시면 우버 가맹이 육십육에서 칠십 대가 있고, 그 다음 일반이 백이십 대 정도 맞죠? 맞죠? 딱 맞아 떨어지죠. 자, 그러면 우버 택시가 칠십 대일 때 나가는 시간이 우버에서 콜이 뜨는 게 어, 얼마가 걸렸나. 자, 이게 또 있죠.
근데 이게 이것도 이런 상황이 보통 어떻게 뜨냐면 우버가 한 번 정도 떠요. 그러니까 콜이 많으면 그래도 중간에 좀 빨리 뜨는 경우도 있지만 콜이 없으면 그냥 중간에 한 번 정도 뜨겠죠. 뜨는데 그 한 번 혹은 두 번 정도입니다. 보통 제가 세 번까지 뜨는 건 제가 못 봤고 한 두 번 정도까지 떠요. 근데 두 번을 우리가 콜을 못 잡거나 안 잡잖아요. 그러면 콜이 거의 안 떠요. 내가 일 번에서 오 번까지 가기 전까지 콜이 안 뜨는 경우가 상당수 있습니다. 그래서 중간에 일찍 나가려면 무조건 보고 콜이 뜰 때 잡으셔야 된다라는 거고, 그 다음 그거, 그리고 제가 승차장을 갈 때 우버가 몇 번이었냐면 육 번에서 십 번이었던 것 같아요. 일 번, 일 번에서 오 번까지 못 갔어요. 즉 우버 이 택시로 대기하는 그 번호 빠지는 것도 사실은 한 네 시간에서 네 시간 반 걸린다. 그러니까 아, 그나마 일터에서 서울로 우버 같은 걸로 기다리다가 빨리 나가려면 엑스라지 기사님들만 가능하다라는 거고, 일반 세단 기사님들은 그냥 일반 세단으로 우버 가맹 기사님들은 사실은 굉장히 확률이 낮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괜히 시간 날리실까봐 제가 얘기 드립니다. 굉장히 확률이 낮다. 그나마 엑스라지에 들어가는 기사님들은 이게 네 시간이 걸렸으니까 한 두 시간, 두 시간 반 만에 나갈 수 있지 않나. 일반적으로 본다면 한 두 시간 반 정도면 일에서 오 번까지 갈 수 있지 않나 라는 거고, 그나마 엑스라지 기사님들이 중간에 콜이 조금 더 뜰 확률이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요것도 네, 한번 생각을 해두시고, 그 다음 또 그럼 콜 타는, 콜 대기하는 기사님들 거기에서 뱅글뱅글 돌면 콜이 뜰까요? 자, 이게 또 궁금하신데 저도 이게 최근에 조금 변했다라고 느껴지거든요. 저는 뭐 항상 많이 도니까. 근데 뭔가 뭐랄까 뭔가 최근에 우버가 거기에서 그냥 돌 때 덜 뜨는 느낌이 들어요. 이게 지금 체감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뭔가 콜이 덜 뜬다라는 느낌이 좀 들거든요. 그래서 다른 기사님들 물어보니까 다른 기사님들도 비슷하게 느끼는 기사님들도 있고, 아니 나는 비슷한데 따당조 잘 되고 그런데 라는 기사님도 있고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딱 정의된 건 아닌데 뭔가 즉시 콜, 그냥 돌면서 콜을 쪼는, 손님한테 최대한 가까이 붙어서 이제 소-, 콜을 쪼는 그 것에서 콜이 좀 덜 뜬다는 느낌은 있습니다. 근데 이건 느낌입니다. 그래서 지금 그 인공에서 공발이 하시면서 빙빙 도는 기사님들이 굉장히 좀 방황을 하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예전보다 뭔가 이게 손님이 감소해서 그런 건지 아니면 뭔가 콜이 뜨는 형태가 변한 건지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오늘도 저도 제 대기하면서 콜 한 번 받습니다. 중간에 한 삼십 몇 번 때 한 1시간 반에서 두 시간 지났나? 그때 저기 평택에 콜이 하나 딱 뜨고, 근데 제가 안 잡았죠. 저는 이제 단거리 그 기다리고 있다 보니까. 그리고 그 뒤로 이제 제가 출차까지 할 때까지 콜 한 번도 안 떴습니다. 당연히. 그래서 네, 그렇다. 그래서 아, 확실하게 뭔가 콜을 기대하면서 하기에는 작정하고 에스유브이 하셔야 된다. 스포티지 아니면 뭐 토레스 아니면 아이오닉 파이브나 뭐 이런 것들을 하셔야 되지 않을까. 일반 세단으로는 뭔가 좀, 네, 그렇다. 그리고 시간이 가면 이제 일터에 아시아나까지 떠나버리면 손님이 더 적은데 그러면 더, 어, 안 좋겠죠. 오히려 그때는 이제 이터로 가야 되는데 이터도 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여튼 요런 상황이다라는 건 대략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또 뭐 해볼까요? 아, 요거 이게 가맹콜. 기존에도 이거 우버 그 콜이라고 뭔가 뜨긴 했다라고 합니다. 제가 관심 있게 안 봤나 봅니다. 근데 이게 또 다른 분은 댓글 남겨주셨는데 최근에 가맹콜 위주로 가맹 전용 콜이 많이 뜹니다라고 또 댓글을 남겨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체감하는 게 맞긴 맞는 것 같아요. 뭐랄까, 저는 이제 가맹을 하니까 가맹, 우버 가맹 기사에게 가맹 전용 콜이 확실하게 많이 뜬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뭔가, 어, 조금 바뀐 게 아닌가, 아니면 전체적으로 손님이 약간 줄면서 가맹콜 기사 손님들만 좀 더 남아서 우리가 그렇게 느끼는 건가? 그런 느낌도 있고 뭔가 조금 변화가 있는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여튼 가맹 전용 콜이라고 이렇게 많이 느껴지는 걸 보면 아, 비가맹 기사님들의 우버콜이 어떨까라는 그런 것도 있고, 다만 이런 것들은 지금 저는 다 인천 택시예요. 아무래도 인천은 좀 콜이 적죠. 그래서 그걸 감안하고 보셔야 되고, 서울 기사님들은 굉장히 괜찮을 겁니다. 그게 있고, 그 다음 자, 이거 우버 요거 얘기 드렸었죠. 다시 한번 얘기 드리면 우버가 등급이 달라져요. 그러니까 우버의 가장 높은 등급이 다이아몬드고, 사실 뭐 다이아몬드 등급이라고 해서 완전 차별이 있냐, 차이가 있냐라고 하겠지만 뭐 근데 그냥 하는 거죠. 네. 그래서 근데 이 십이월 십월, 십이월 십일 다음 주부터, 다음 주 수요일부터 이게 등급을 이게 매기는 점수 주는 거랑 바뀌어요. 근데 굉장히 기준이 완화됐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특히 이제 우버 가맹 기사님들이 좀 적극적으로 이 등급을 유지하는 쪽으로 우버가 유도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기존에는 이제 천오십 점이다 보니까 이게 높아요. 한 두 달은 좀 노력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포기해버리는 기사님들이 많았어요. 그러면 결국은 또 카카오 위주로 타버리고, 그러니까 오히려 이 등급을 좀 낮춰서 좀 노력하면 한, 한 달만 해도 충분히 가능한 정도까지 낮춰서 기사님들이 포기하고 떠나가지 않도록 좀 하는 게 아닐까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다이아몬드 가장 높은 등급이 칠백팔십 점이에요. 칠백팔십 점인데 이게 삼 점을 주는 시간이 있거든요. 이 혼잡 시간대에는 삼 점을 주는데 그게 이제 예전보다 훨씬 늘어났죠. 그래서 오전 여섯 시부터 열 시, 그 다음에 오후에 다섯 시부터 일곱 시, 그 다음에 오후에 열 시부터 자정까지. 그 다음 금요일은 오전 여섯 시부터 열 시, 그 다음 오후 다섯 시부터 자정까지. 토요일은, 토요일, 일요일은 자정부터 오전 여섯 시, 그 다음에 오전 열한 시부터 두 시, 그 다음 오후 다섯 시부터 열한 시까지 해서 꽤 많은 시간들, 특히 주말에는 꽤 많은 시간들. 그래서 서울에서 주말에 이제 그나마 차가 좀 덜 막히니까 주말에 외국인 관광객들이 많고 그 사람들 대상으로 단거리 위주로 열심히 타면 금방 점수는 올릴 수 있을 것이다. 진짜 독하게 타면 하루에 뭐 칠십 점, 백 점까지도 올려버리니까 한 달도 안 돼서 그냥 점수를 충분히 등급은 계속 높이 유지할 수 있다라는 거죠. 야, 그게 좋냐라고 하겠지만 이게 가장 차이 나는 게 그 콜이 뜰 때 그 시간을 딱 띄워주거든요. 그러면 이게 콜이 어느 정도, 자, 손님 출발과 목적지도 뜨긴 하는데 이 거리가 어느 정도, 운행 시간이 어느 정도 걸리는 콜인지도 이렇게 시간을 대충 띄워주니까 사실 그것도 좋고. 네, 그래서 그냥 저는 뭐 우버를 하실 거면 어차피 어, 하면, 하는 김에 하는 게 좋지 않냐. 그래서 웬만하면 이제 기사님들, 우버 기사님들은 이 등급을 유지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건 참 괜찮은 것 같다. 잘 바꾼 것 같아서 저 같은 사람도 제가 지금 이제 이게 십일월, 십이월, 일월 세 달인데 지금 십이월 초반이잖아요. 근데 제가 이백, 이백칠십 점인가 그거밖에 안 되거든요. 그래서 아, 이거 좀 열심히 타야겠다 생각했는데 아, 이거 안 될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했던 그 시점에 바뀌어서 아, 요거 이제 다음 주부터는 바짝 타면 금방 올리겠죠. 그게 있고, 저는 지금 아직도 별점 오 점입니다. 그래서 혹시 콜 뜨는 게 제가 요즘 약간 덜 뜨는 느낌이 들긴 하는데 일단 조건상으로는 저는 이제 가장 높은 상태거든요. 그러니까 가맹차에다가 어, 별점은 오 점이고 뭐 유일하게 이제 엑스라지가 아닌 그게 있긴 한데, 아, 근데 오늘 서울 기사님이 그 얘기하시는데 아우, 서울에서 엑스라지는 진짜 좋다고 얘기를 하셔서, 아, 서울 기사님인데 에스유브이 기사님이시면 아, 우버 엑스라지를 꼭 가입하시라. 참 좋다. 그래서 기사님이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 네, 저는 취소는 하지 않으니까 오 점 만점에 취소 그대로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 국내 전기차 판매량, 전기차가 국산차가 굉장히 안 팔립니다. 그래서 내년에는 또 이게 택시 영업용도 가능한지 모르겠지만 가스차에서 전기차로 전환하면 백만 원을 또 추가로 주는 예산까지 잡혔어요. 그래서 내년에는 예산이 더 많을 겁니다. 자, 기존의 예산은 비슷하고 그다음 거기에서 가스차에서, 그러니까 가스차가 아니고 그 내연차에서 전기차로 바꾸면 백만 원 주는 게 추가됐는데 그게 영업용도 준다라고 하면 오히려 작년보다 보조금이 백만 원 더 늘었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전기차를 살려는 분들은 뭐 지금은 보조금이 어차피 끝났으니까 답이 없고 내년에 한 삼, 사월 정도 생각하고 천천히 준비를 하시면 됩니다. 보조금이 꽤나 많고 저기 지방 쪽 기사님들은 굉장히 많이 보조금을 받으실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거고, 지금 국내에서 이제 차량 판매 순위인데 이건 이제 나중에 자율주행과 같이 해서 쭉 한번 얘기 드릴 건데 테슬라 모델 Y 같은 경우가 무려 육천백 대씩 팔립니다. 정말 엄청나죠. 그러면 아이오닉 파이브나 이브이식스 이런 게 사실은 굉장히 인기가 떨어졌어요. 거의 뭐 천 대도 안 팔리고 있습니다, 월. 그래서 내년이 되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그 지금 비와이디도 지금 인천에도 어제 그 비와이디 기사님 봤거든요. 검정색이 와 진짜 멋지게 생겼는데 비와이디 검정색 차 한 대 봤습니다. 그래서 확실하게 비와이디가 지금 육백 대 정도 팔리고 있거든요. 꽤나 많이 팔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산차 상위권 차량과 약간 뭐 국산차 최상위권이 구백 대 정도 팔고 있고 거기서 조금 내려가면 육백 대인데 꽤 비등비등하게 비와이디 시라이언 세븐 그거 에스유브이 있죠. 그게 팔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확실하게 기사님들도 어, 이걸 적극적으로 사는구나 라는 것이고, 그리고 내년 되면 이제 샤오펑이라는, 아, 지커라는 다른 브랜드도 나오고 또 샤오펑이라는 브랜드도 내년에 국내에 들어옵니다. 결국은 내년 중후반이 되면 전기차가 훨씬 많아지고, 특히 무서운 게 뭐냐면 기존의 현대차보다 오히려 저렴한 전기차들이 많이 나와요. 중국산들. 자, 우리가 중국산 전기차를 사라는 게 아니고 그렇게 경쟁 차량이 나오면 나올수록, 또 테슬라는 지금 엄청나게 국내에서 더 팔려고 서비스 센터 두 배로 늘리고 막 계획을 다 세우고 있고, 최근에 그 에프에스디까지 보셨죠. 그런 것들 때문에 전기차 시장의 경쟁이 매우 치열해집니다. 당연히 국산 전기차는 내년에 작정하고 기본 가격 자체를 많이 내리지 않으면 차 판매량이 정말 최악일 겁니다. 그래서 아마 내년 중후반이 되면 재고 굉장히 많고 적극적으로 할인 판매를 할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전기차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급하게 생각하실 필요 없이 그냥 천천히 기다리시면 더더욱 할인해서 괜찮은 가격에 괜찮은 조건으로 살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내년에 천천히 기다리시다가 네, 전기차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테슬라 차량, 그 자율주행 에프에스디 관련 잠깐 간, 간단하게 얘기 드리면, 와, 이게 생각보다 너무 이 세상에 빨리 와서 좀 놀랐는데, 그 에프에스디 영상 많이 보셨죠? 그게 지금 미국산 수입 차량 중에서 일부만 됩니다. 그래서 중국산이 있고 미국산이 있고, 지금 국내에서 많이 팔리는 테슬라 차량은 중국산이에요. 근데 중국산은 유럽의 법규를 따르고 그 유럽의 법규를 한국으로 하는데, 문제는 거기에서 자율주행 에프에스디 같은 것들은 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중국에서 들어온 많이 팔리는 이런 테슬라 모델 Y들은 에프에스디가 안 됩니다. 그리고 미국에서 들어온 것 중에서 가장 최근에 어, 하드웨어, 그 중앙에 연산하는 어떤 그 핵심 칩셋이 하드웨어 사 점 영이라고 그것이 탑재된 차량, 그게 가능한 게 지금 한 일억 이천, 일억 삼천 하거든요. 그 차량들 한 이천 대 중에서 그 천만 원짜리 기술, 그 구백만 원짜리 에프에스디를 넣은 사람들만 가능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제한적으로만 지금 그 기술을 쓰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근데 내년이 되면 어떻게 되냐면 아마 미국산 이 지금 사진에 보시는 게 테슬라 모델 Y의 저가 버전이에요. 이게 미국에 팔고 있고, 어, 지금 국내에서 많이 보이는 거 있죠. 일자로 바돼서 그림자 쭉 내려오는 그 테슬라 모델 Y 있죠. 그, 그게 국내에서 오천이백구십구만 원인데 이 모델 Y 스탠다드가 대략 미국 가격으로 한 오천만 원 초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걸 아마 국내에 들여오면 우리가 에프에스디를 여기에서 쓰면 이제 한 오천에서 육천만 원대에서 에프에스디를 쓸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러면 진짜 저는 택시에서 다른 세상이 열릴 거라고 봅니다. 네. 비록 이제 우리가 운전대에 앉아 있어야 되는 시간은 길 수밖에 없겠지만 적어도 상당한 운전을 이 차가 해주는 거죠. 뭐 이를테면 뭐 에프에스디 영상은 다들 보셨겠지만 기술은 이미 완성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러면 그냥 이제 야간 하시는 분들은 진짜 강남이나 이런 데서 장거리 손님 타면 뭐 손님까지 뭐 목적지까지 갔다가 거기에서 이제 빠르게 강남까지 복귀하는데 그냥 에프에스디로 자율주행으로 걸어놓고 가만히 팔짱 끼고 앞만 지켜보고 있으면 돼요. 뭐 핸드폰으로 노래 듣거나 하면서 차가 알아서 거의 완벽하게 주행을 해줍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앞으로 가는 시간에서 어 조금 여유를 가지고 돈을 조금 더 무리해서 쓴다라고 하면 진짜 그 택시 일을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편하게 운전을 훨씬 적게 하면서도 기존과 동일한 소득이거나 더 많은 소득을 올릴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그 세상이 저는 열릴 거라고, 정말 생각보다 더 빨리 열릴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조금 도전 정신 있는 기사님들은 내년 중후반에 이 테슬라 모델 Y 스탠다드가 국내에 들어오고 에프에스디가 된다라고 하면 이걸로 택시를 시도하는 걸 같이 한번 해보시죠. 저도 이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도 아마 이게 나오면 이거 택시로 해볼 겁니다. 도전을 해볼 겁니다. 참고로 밑에 제가 카페 있습니다. 아직 회원이, 회원님이 사십 분입니다. 가입해 주십시오. 거기에서 이제 정보를 계속 올리면서 저도 이걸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생각하기에 한 오천오백에서 육천 사이에 요 차량과 에프에스디까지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어, 네, 새로운 세상이겠죠. 적어도 손님이 타지 않은 시간에는 우리가 자동으로, 거의 자동으로 운전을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아주 복잡한 곳이거나 애매한 그런 부분들만 우리가 하고, 그 다음 손님이 탔을 때는 우리가 해야 되겠죠. 근데 이렇게 하면 우리가 한 절반의 운전하는 정도를 줄일 수 있거든요. 특히 이제 장거리 기사님들, 인천공항 기사님들은 이제 이 테슬라 모델 Y냐 아니냐에 따라서 사실은 뭐 매출이 달라지겠죠. 네. 물론 이게 막 엄청나게 지금 공항바리 기사님들처럼 막 과속을 하거나 막 빨리 막 그런 건 좀 애매하지만 적어도 기사 입장에서는 굉장히 다른 세상이 열리기 시작한다. 이젠 장거리가 부담이 전혀 없고, 그 다음에 네, 피로도가 훨씬 낮아지는. 그리고 이게 이제 멀리 가면 이제 지금은 이제 감독형이라고 해서 운전자가 사고에 대한 책임을 져야 돼요. 근데 신뢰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럼에도 사고 시에는 운전자가 책임을 져야 돼요. 그러니까 운전자 네가 감독해라 라는 겁니다. 근데 이게 나오고 이제 한참 시간이 더 지나면 비감독형도 나오겠죠. 미국에서는 운전대가 없는 택시가 이미 나오고 있습니다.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테슬라 모델 Y, 기, 어, Y 기반으로 한 그 테슬라 로보택시 차량이 있습니다. 그건 이 인승이에요. 두 명밖에 못하는 운전대가 없는 어, 차량이 나오고 그걸 이제 완벽하게 이제 테슬라가 운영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 차량도 곧 나오기 직전이라서 세상이 분명히 바뀌고 있는 건 맞아요. 근데 거기에서 자율주행 세상이 온다라고 해서 그러면 우리 택시 기사들이 다 망하냐? 아니에요. 한국의 그 매출은 수익이 날 수 있는 구조가 아니에요. 일반 기업 형태로서는. 자, 수익이 날 수 있는 구조면 회사 택시가 안 망해야 돼요. 근데 지금 회사 택시들 얼마나 많이 망하고 결국은 기사들에게 어, 투자금 집어넣어라 라고 해서 협동 택시를 합니까? 돈이 안 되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의 한국의 그 매출 구조는 정상적으로 기업의 형태에서는 수익이 나지 않아요. 그나마 개인 택시를 하면 거기에서 비용이 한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정도, 그 다음에 연료비의 상당수를 세금으로 지금 지원받으면서 사실은 돌아가는 구조지, 이게 사업성의 형태에서는 나오지 않아요. 그리고 또 택시 같은 경우에는 마지막에 자, 사람의 손이 분명히 필요해요. 이게 어떤 소프트웨어나 전자적인 형태로 사무 처리되는 형태면 다 자동화가 가능하죠. 근데 택시 같은 경우에는 분명히 우리 택시 기사들은 알죠. 사람 손이 필요해요. 결국은 자유, 자율주행 택시가 깔린다고 하더라도 그것도 결국은 사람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사람이 처리하지 않으면 안 되는 일들이 꽤나 택시에는 많거든요. 결국은 이 과도기에 어떻게 되냐. 우리가 바로 이런 걸 사서 우리가 손님이 없을 때는 자율주행으로 목적 빨리 이제 번화가나 손님 있는 곳으로 자동으로 이동하고, 그때 피로를 최대한 줄이고, 그 다음 손님이 타면 우리가 운전을 하면서 최대한 빨리 모시고 다시 또 내가 원하는 장소까지 빠르게 이동하고, 그런 형태의 운행에서 이 역할, 테슬라 모델 Y 같은 것들이 역할을 하고, 그게 우리가 많이 도움을 받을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새로운 세상이 전환되기 전이죠. 근데 절대 그 자율주행 시대가 온다라고 해서 우리가 걱정할 필요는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굉장히 괜찮지 않나. 네. 혹시라도 저도 이제 열심히 정보 모으고 준비를 하겠습니다. 그 인천공항, 그 다음에 우버, 그 다음에 요 전기택시 관련으로 <clears throat> 관심 있는 분들은 아래 카페에 가입해 주십시오. 제가 카페 운영하면서 일 안 하고 돈 벌고 싶어요. 까놓고 얘기해서. 아주 논팽이거든요, 제가. <laughs> 죄송합니다. 야, 눈 조심하십시오. 웬만하면 쉬시고. 저도 이제 윈터인데 윈터 타이어를 바꿨다라고 해서 그러면 이런 날 나가서 돈을 벌 수 있나? 근데 그건 아니에요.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택시를 안 쉬는 게. 택시는 결국 운행을 많이 하고 도심에 많이 있어야 돼요. 그러면 진짜 눈 많이 쌓이고 그러면 막 미끄러지는 차들 많거든요. 그러면 내가 이걸 타이어를 끼우나 마나 사실은 크게 의미가 없어요. 왜냐? 내가 잘 서면 뭐예요? 다른 차들이 윈터 타이어가 아닌데. 그러니까 다른 차들이 윈터 타이어 아니고 체인 없으니까 그냥 와서 때려 박아버리는 거예요. 비슷한 상황에서. 그래서 단순히 내가 겨울에 윈터 타이어를 바꿨다. 그러니까 나는 남들 일 안 할 때 돈 벌 수 있다. 자, 이건 쉽게 생각하는 겁니다. 어, 택시는 받치는 경, 박는 경우도 있지만 받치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특히 겨울에는. 그래서 단순히 윈터 타이어니까 이런 날 나간다. 그건 모르겠습니다. <clears throat> 여튼 다들 조심하십시오. 자, 수고하십시오. 감사합니다.